가자. 오프닝 보고 시작합시다. 근데 후삼국 시대 때 신라는 인물이 없었나요? 여기 왜 신라가 그냥 제대로 안 나오지? 차라리 어 뭐냐 고려백제 신라로 하지. 신라는 그냥 당하기만 하는 입장이어가지고 없는 건가? 아, 이거는 뭐 뛰어가는 거 진짜 역동성 있게 잘 만들었네요. 역동적이게 되게 잘 만들었어요. Oh my god. 아, 안녕하세요. 후삼국의 신라는 경주와 그 일대밖에 없어가지고 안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 이번 할 게임 바로 여러분들 태조 왕건이고요. 어제, 어제 그저께 여러분들 견훤이랑 궁예를 클리어를 했죠. 오늘은 드디어 왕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달려봅시다.
이북의 아우, 내가 내어준 숙제는 풀었는가?
예, 그러하옵니다, 폐하.
풀었어. 그럼 대답해 보게나.
아, 그래요?
뭔가?
백제의 중심부에 우리 고려의 깃발을 꽂는 일이옵니다.
백제의 중심부에 고려의 깃발을 꽂자. 무슨 말인지 자세히 말해보게나.
자세히 말해보게나.
예, 폐하. 백제에 있는 금성은 풍부한 자원을 갖고 있는 곡창지대이며 해외 무역의 중심지였고 또한 천연의 요새이옵니다. 이곳을 점령한다면 백제의 경제 군사적으로 큰 타격을 줄 수 있사옵니다.
허나 그곳으로 어찌 간단 말인가?
보이지 않는 길을 이용하는 것이옵나이다.
보이지 않는 길,
그러하옵니다. 바다를 이용하는 것이옵니다.
바다?
바다를 이용해 공격하는 것이옵니다.
이거 바다 그거는 안 나오던데.
바다를 이용한다.
수송선이나 그냥 배 종류가 있나?
간다? 그만한 병력이 있으니 또한 승산이 있느냔 말이야.
그러하옵니다. 충분한 승산이 있사옵니다.
어떻게?
그곳에 있는 호족을 이용하는 것이옵니다.
호족을 이용해.
그러하옵니다. 그곳의 호족들은 지금 가혹한 세금으로 인해 불만이 상당하다 하옵니다. 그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면 가능하옵니다.
그럼 당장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야.
그렇지 않사옵니다. 이미 손을 써놓았사옵니다.
<laughs> 과연 왕장군이요. 내 아우야. 그럼 이번 전투는 왕장군이 알아서 잘하게나.
예, 폐하. 반드시 점령해 보이겠나이다.
예, 배야. 자, 수달을 퇴각시킨다. 오케이, Let's go. 오다련이야? 마진국의 와, 대장군 왕건이라 합니다. 음, 감사를 드려야죠. 자, 이곳의 상황을 알려주겠대요. 뭐 첫 판은 뭐 그냥 쳐들어가면 끝나겠죠? 네, 견훤 궁예편 다 깼죠. 당연히. 어제 그저께 켜낭으로 다 깼습니다. 오늘까지 하면은 이제 뭐냐 고려까지 켜낭하는 거예요.
왕건 깨고 나서 제국도 있다고 하는데, 왕건 아들들의 이야기인 이제 제국 시나리오도 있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무기 좀 갈아야지. 녹슬겠다. 무기 좀 갈아야지. 녹슬겠다.
넋을겠다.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어, 이리 오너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어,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러네요. 이리 오너라.
지키거라.
받들어 총!
받들어 총!
어, 이리 오너라.
<laughs>
짐을 따르라.
뭔데 왜 받들어 총이야?
녹슬겠다.
넋을겠다.
무기 좀 갈아야지.
받들어 총!
진격하라! 녹슬겠다.
넋을겠다. 으짜 으짜
진격하라! 겁먹지 마라. 무기 좀 갈아야지. 녹슬겠다. 받들어 총!
받들어 총!
워워 이려. 짐을 따르라.
진격하라!
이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기 좀 갈아야지. 진격하라!
왕건이 어디 가는데? 왕건아 뭐해? 왕건아 아, 좀 싸워줘야지.
워워 이려. 짐을 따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워워 이려.
겁먹지 마라.
어디 가는 거야?
짐을 따르라.
진격하라!
워워 이려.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지키거라. 워워 이려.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짐을 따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야! 비키거라. 짐을 따르라.
진격하라! 겁먹지 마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수달이 혼내줘야겠죠? 나의 칼을 받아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수달이 혼내줬고요. 오케이. 아무 현역 군대 생활 했냐고 물어보셨는데 당연히 했죠. 네.
뭐라고? 도장에 구하러 가겠소이다. 뭐? 승리 조건이 변경됐다고?
한군 공격!
돌아가야 돼?
지키거라! 지키거라!
잠깐만, 승리 조건. 수달의 잔당들에게.
워, 워, 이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힘을 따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훈령을 받들어. 훈령을 받. 받들어.
뭐하니?
총 진격하라. 받들어. 총 녹슬겠다.
대열을 정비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격하라. 받들어.
받들어 총!
훈령을 받들어. 훈령을 받들어. 녹슬겠다.
대열을 정비하라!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받들어 총!
진격하라.
<laughs>
겁먹지 마라.
콘도 시설관리병이 아니고 콘도의 어, 뭐냐 얼굴이죠.
겁먹지 마라.
콘도의 스턴트 병사였죠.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이! 워, 워, 이려!
콘도의 얼굴이었습니다. 제가.
워, 워, 이려! 힘을 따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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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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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야, 잠깐만, 도영아, 너 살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죽어도 되나? 아이고 씨. 와, 씨. 아니 도영아, 이렇게 죽다니. 왕장구 이게 다 당신 때문이요. 도영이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귀찮게 됐고. 그래, 알았어. 양쪽에 알려주죠.
꼭 군복을 입고 복무하라는 법은 없죠.
경계를 늦추지 마라!
녹슬겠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녹슬겠다.
녹색겠다.
겁먹지 마라.
어, 이리 오너라. 힘을 따르라!
진격하라!
제가 볼 때 얘네들 다 여기다 그냥 세워놓을게요.
무기 좀 갈아야지. 녹슬겠다. 무기 좀 갈아야지. 무기 좀 갈아야지. 녹슬겠다. 받들어 총!
받들어 총!
워, 워, 이려! 힘을 따르라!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녹슬겠다.
받들어 총!
겁먹지 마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격하라! 진격하라!
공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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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진격하라! 진격하라! 겁먹지 마라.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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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격하라! 무기 좀 갈아야지.
왕건 궁 쓰죠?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좋았어. 자, 수다리 잡았죠? 자, 여기 얘네들 안 죽게끔 조심해야 돼요. 도형 안 죽게 조심해야 돼. 맞아요. 이 게임 피해보기 안 돼가지고 어, 힐러가 있어야 돼요. 이 왕건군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견훤군은 장판을 까는 식으로 힐을 주고, 그리고 저 뭐냐 궁예군 같은 경우는 힐을 갖다가 그 뭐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짐을 따르라! 짐을 따르라! 지키거라!
이렇게 막 돌아가거든요.
지키거라!
식사 주변에 힐 구슬 같은 게 막 돌아가요.
짐을 따르라!
아군이
경계를 늦추지
주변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마라!
가면 그것도 됩니다.
겁먹지 마라. 훈령을 받들어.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대열을 정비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녹슬겠다.
없어 이게.
겁먹지 마라. 훈령을 받들어. 무기 좀 갈아야지.
무조건 지켜.
무기 좀 갈아야지. 받들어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총!
겁먹지 마라. 녹슬겠다.
없애겠다.
겁먹지 마라.
얘네들, 얘네들 못 때리게 지켜주고요.
진격하라. 받들어 총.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자, 요 정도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겁먹지 마라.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흐짜, 흐짜,
겁먹지 마라. 진격하라!
흐짜, 흐짜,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흐짜, 흐짜. 야, 궁예군이 브금이 제일 좋았네.
겁먹지 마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이거 나와가지고
진격하라!
그 웅장해서 좋았는데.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왕건 미션이 제일 쉬울 것 같다고요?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는.
진격하라! 진격하라!
일단 첫 미션 어려운 미션은 아니었는데 제가 실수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해가지고 한번 죽어버렸네요.
진격하라!
수달의 잔당들을 지금 전부 처리하면 되거든요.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그래서 어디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진격하라! 겁먹지 마라.
어차피 이쪽으로 다 모이는 것 같거든요. 얘 죽이려고.
부르기만 기다렸어요.
모형 죽이려고 그냥 다 오는 거기 때문에 기다리면 더 오지 않아.
저 부르셨나요?
똑 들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날개를 열리라. 아, 그만 재촉해.
똑 들겠다. 똑 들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고기 좀 갈아야지. 훈령을 받들어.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하라!
훈령을 받들어. 진격하라! 고기 좀 갈아야지. 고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받들어.
받들어! 총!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똑 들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계속 오나 보네? 이게 적들이 약간 소환되는 그런
진격하라! 진격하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경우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힘을 따르라!
오케이, 백제 잔당들을 모두 처리한 것 같소. 적들이 소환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무한으로 소환되는 것 같진 않은데 소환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자, 승리. 뭔데? 뭐야 이거?